내 말 안 들어 진짜. 나 항상 맞췄어 진짜.
나 우기 못 봤어.
우기는 그냥 춤을 안 췄어.
아니!
우기 아니야.
난
우기는 마피아가 아닙니다.
진짜!
슈화는 나, 나 웃겼어, 나 뭐.
슈화는 마피아입니다!
저는 소연입니다.
Oh my god.
웃기네. 왜냐면 소연이 원래 잘하는데 오늘 진짜 이 정도.
자, 민현이.
소연이야, 소연이. 엑스맨은 소연이었습니다. 봐봐! 후회할 거라고.
야, 너 진짜! 나는 왜야?
조금씩 일부러 틀리고 일부러 하는
마지막 이거 해. 맞다니까. 자, 낮에 되었습니다. 이제 다 일어나세요.
뭔가 소름 돋는 일이 생길 것 같아. 뭔가 무서울 것 같아.
자, 제가 발표하겠습니다. 저희 다음 죽인 사람, 저희 민니 언니입니다.
솔직 라이브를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의 엑스맨을 찾아봐야 하는데 우기 한 표, 민니 언니 한 표. 자, 민니 언니 두 표, 우기 한 표, 저는 민니 언니 가겠습니다.
민니 언니. 민니 언니 세 표.
어?
야!
민니 언니는 한 표 빼고
기사팀을 지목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와, 진짜 민니 언니. 와, 그러면 와, 그러면 지금 소연이.
언니가 성공했을 때 그렇게까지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아.
나 진짜 완전 아 이렇게 했는데.
근데 민니 언니 그 양궁 너무 바보 같았어.
근데 미연이 진짜 열심히 했어. 그걸 봤어. 나도 열심히 했어. 아니 근데 나도 열심히 했어 왜?
어쨌든 이 둘 빼고 네 명 선택하면 되잖아요.
그래, 이 네 명 해.
후보 일 번 민니. 하나, 둘, 셋.
누구 누구?
민니? 아 몰라. 그냥 민니 언니 하지.
좋습니다. 슈화님은
소연이.
맞아요.
아, 바보들아. 아, 진짜 어이없네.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맨날 제 얼굴만 봐도 왠지 언니일 것 같다.
민니 언니 아니면
아, 잠깐만. 뭐지? 야, 이거 너무 티난 거 아니야? 뭐지?
다른 단 아무
나 패스 패스.
뭐야
아, 이거 뭐야? 이거
Oh my god, oh my god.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
이게 아, 이걸?
어, 이거 백 퍼센트 알아요.
미쳐네. 이거 뭐야?
모나기 오는 귀요미 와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뭐야? 나 뭐 그렸어? 어?
도전? 잘하겠지 뭐. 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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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쫙 이렇게 놔. 놔. 왜 안 돼? 그렇지.
아무것도 안 했는데. 아.
근데 민니 언니 티날 때가 너무 많았어, 근데. 아니면 진짜 바보인가?